뭐가 궁금하냐면 그 브이로그 같은 거, 아니 퍼스널컬러 영상 보면은 뭔가 2000 되면은 얼굴이 환해 보이고 나는 그게 약간 조명빨이 아닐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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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약간 이미 화장을 약간 한 상태가 아닌가? 저렇게 색깔 따라서 달라질 수 있나? 그게 너무 궁금했거든요. 이번에 진짜 이거 완전 저 완전 쌩얼인데 진짜 스킨 로션만 바르고 오라 그래서 스킨 로션 발랐고 내가 한 거는 이거 입술에 바세린 색깔 없는 바세린 발랐고 그냥 눈썹 정리 끝! 아무것도 안 했어요.
너무 좋은데요?
그래서 진짜 퍼스널 컬러는 뭔가 너무너무 궁금해서 네, 오늘 너무 기대돼요.
안녕하세요. 뷰티의 진심을 담는 소울메이크업입니다. 오늘은
태다린 채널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박. 너무 반갑습니다. 사실 구면이어서 이렇게 하는 게 어색할 정도인데 같이 밥 먹고 이제 유튜브 같이 공유하고 모임하는 방에서 저희가 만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퍼스널컬러 진단이랑 그리고 메이크업 이렇게 제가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을 좋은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모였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너무 빨리 끝냈다.
와.
2초 있다가 끝내라고 배웠는데.
아, 맞다. 맞아. 해야 되는데.
<laughs> 네, 그래서 오늘 바로 이제 진행을 할 건데요. 지금 제가 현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부분은 이 부분이에요. 바로 기기 진단입니다. 이거는 이제 측정을 통해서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개인정보를 적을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볼에다가 측정을 시작해 볼게요. 그래서 버튼을 누르고요. 연결됐다고 나오고, 지금 오늘 쌩얼이신가요? 스킨로션까지만 바르셨다고 하셨고, 피부 상태 컨디션은 이제 평소와 다르게 어떠세요? 나쁘시다고 생각하세요? 일어났을 때, 아, 뭐 뾰루지 났어. 아니면, 그냥 오늘 그냥 똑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평소보다 윤이 난 것 같아요?
똑같은 것 같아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똑같은 것 같아요. <laughs>
네. 큰 편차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보통으로 가도록 하고요.
네. 네.
오늘 이마부터 갈게요. 빛이 차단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가리고 진행을 할 거예요. 살짝 커튼을 쳐주고 꾹 하면은 여기다가 나오거든요. 근데 제가 이마하고 측정을 안 눌렀어요, 여러분. 측정을 <laughs> 눌러야 돼요.
<laughs>
근데 이미 여기 붉어졌기 때문에 제가 다른 부분부터 할 거예요. 볼입니다.
볼 앞부분 해서 지금 쿨 톤이 나오고 있어요. 완전 신기하죠? 그래서 이렇게 쿨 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
그래서 쿨 톤 해서 붉은기가 좀 높게 나왔고 수분기가 좀 많다. 근데 피부톤이랑 멜라닌, 투명도 노란기가 이렇게 조금 낮게 나왔는데요. 투명도도 근데 높으신 편이세요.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보실 수 있도록 제가 공유를 이따가 해드릴 거고요. 잠깐 설명드리자면 볼의 측정 부위 같은 경우에는 피부톤은 피부 평균에 비해 다소 어두운 상태입니다. 붉은기는 시계 방향으로 갈게요. 붉은기는 피부 평균과 유사한 상태입니다. 노란기는 피부 평균에 비해 다소 옅은 상태입니다. 멜라닌 피부 평균에 비해 다소 침착 정도가 높은 상태이시고요. 투명도는 피부 평균에 비해 투명한 상태로 나오셔요. 수분은 촉촉한 상태로 나오세요. 그래서 요거를 사진 하나 찍어 놓고. 언니 식사했어요?
네.
점심을 진짜?
김밥. <laughs> 김밥 대체.
그래서 보내드리고, 일단 볼은 쿨 톤이다. 그래서 저기 띠링 갖고, 자,
음, 꺼야.
확인해 보세요.
네. 잘 들어갔네요.
같죠. 그런 다음에 이제 턱, 볼, 오른쪽 볼. 역시 지금 쿨 톤 나오고 계시고요. 공유 똑같기 때문에 안 보내도 되는데 일단은 보내고 이런 식으로. 제가 꼬르륵 소리가 크기 때문에 여러분도 <laughs> 들릴 수가 있어요. <laughs> 이게 계속 쿨 톤으로 나오고 계시고, 다크서클 하늘을 보세요. 쿨 톤이 나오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이마입니다. 붉은기가 진정돼서 지금 측정 다시 들어갔고 역시 쿨 톤 나오셨어요. 쿨 톤. 쿨 톤이라고 하면은 조금 원색에다가 좀 파란빛을 섞었다 라고 보시면 되세요. 쉽게 설명드리면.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이렇게 종료하도록 하고요. 이렇게 끝나고 나서 다른 고객님을 사용하기 전에 소독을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다른 분을 또 측정을 하고 또 똑같이 반복하는 형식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쿨톤 팔레트를 저쪽에 보이시는데 저기에서 왼쪽 팔레트랑 오른쪽 팔레트가 되세요. 그래서 왼쪽 팔레트 같은 경우에는 저희 집인데 놀러 와가지고 그냥 촬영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손님은 받지 못하고 출장만 다니고 있습니다. 샵이 없어져서. 자, 여기 쿨톤 팔레트를 보여드리고 있어요. 이 쿨톤에서 우리는 쨍한 비비드를 볼 것이냐, 아니면 very pale, 약간 힘없는 색깔이 어울리는지, 아니면 다크한 게 어울리는지 이런 것들을 볼 거고요. 그리고 웜톤에서도 이제 있을 수도 있어요, 어울리는 게. 근데 이제 오늘은 언니가 쿨톤이 나왔고 시간의 제약으로 <laughs> 인해서 저희가 쿨톤, 겨울과 여름 컬러를 살펴보고 세부톤 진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